자, 최근에 기본적인 매수나 매도 타점 통해 가지고 리플코인에 대한 지속적인 수익을 영상 통해서 안겨드리고 있는 상황에서 다시 한번 해당 1000원 라인에 대한 돌파 시도가 나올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정말 많은 문의를 주고 계신 상황인데요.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서는 단기적으로 거래량 붙으면서 이미 강력한 급등 포지션이 떠버린 리플코인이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지 신규 속보로서 발표된 리플코인과 관련된 강력한 호재 이슈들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업비트로 원칙 매매만 하셔도 수익은 잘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 따라다니지 마시고 기본에만 충실하게 투자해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 충분히 이루실 수 있습니다. 먼저 최근에 고래들의 강력한 움직임으로 인해 가지고 리플코인 20%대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전세계 최대 거래소 바이낸스에서 하루 동안 유출된 물량만 무려 7,500만 개, 한화로는 590억에 달하는데 리플의 일일 거래량이 25만 8천 개였고 해당 거래량이 300배 수준의 물량이 거래소에서 빠져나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거래소에서 갑작스럽게 대규모 리플이 유출이 되는 경우에는 공급량이 급격하게 줄어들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수 압력이 심화될 수밖에 없고, 그 이유를 살펴봤을 때 현재 시점 거래소에서 리플이 대량이 유출됐다라는 거는 그만큼 고래들이 리플을 현재 매집하고 있다는 신호이기 때문에 이에 따른 투자 심리가 자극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리플의 수요가 더욱더 증가하고 공급량이 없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수요와 공급의 원칙에 의해 가지고 수요는 증가하는데 공급이 없다. 그렇다면 가격이 폭등할 수밖에 없겠죠. 이에 따른 현재 장대 양봉이 나와버린 상황이고, 최근에 나왔던 강력한 상승 자체가 앞으로의 대세 상승 리플 3,000원까지 단기 상승할 수 있는 신호탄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현재 시점 리플의 거래소 물량 대비했을 때 현저히 줄어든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리플의 상승세는 한동안 떨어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것뿐만 아니라 리플이 이번 급등으로 삼각 수렴형 패턴의 상단까지도 강력하게 돌파를 하면서 강세장 전환 신호가 포착이 됐습니다. 해당 리플 같은 경우는 지난 2020년 3월 당시 저점에서 1000% 이상 상승을 했지만 장기간 하락장을 맞이하면서 80%가량 하락을 했습니다. 하지만 하락장에서도 계속해서 저점을 높이면서 해당 하방에 대한 상승 추세선을 지켜온 바가 있었고, 이번에 단기 20% 급등으로 인해 가지고 삼각수렴형 패턴의 상단을 양봉으로 완벽하게 돌파를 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삼각수렴형 패턴 자체가 상단 저항선은 하락을 하면서 하단 지지선은 상승하기 때문에 수렴하다가 상단을 돌파하면 강세장을 진입했다라고 해석이 가능하기 때문에 앞으로 리플코인의 강력한 본격적인 강세장까지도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에 따른 전반적으로 리플의 상승세가 진행이 되는 상황에서 미결제 약정이 현재 증가를 한 모습인데, 해당 미결제 약정 증가 추이 on-chain 지표 자체가 현재 상승 랠리 촉매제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리플의 파생상품 거래량 자체가 348% 급증하면서 미결제 약정도 30% 증가하면서 1조 4천억에 육박을 했는데요. 해당 미결제 약정이 증가한다? 그만큼 투자자들이 현재 하고 있는 포지션에 대해서 매수나 매도를 하지 않고 그냥 보유만 하고 있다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투자자들이 리플에 현재 많이 투자를 하고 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포지션을 유지하려면 펀딩 레이트가 발생을 하는데, 해당 펀딩 레이트도 미결제 약정이랑 같이 증가를 하고 있단 말이죠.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리플의 강세를 전망하는 롱 포지션 자체가 더욱더 우세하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이런 펀딩비를 내고서라도 롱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미결제 약정이랑 펀딩 레이트 자체가 함께 상승하고 있는 상황, 즉 현재 리플 강세에 대한 시장 기대감이 전반적으로 깔려 있다는 거고, 시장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리플이 앞으로 상승할 거라고 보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투자 심리가 뒷받침되면서 가격상의 상승 자체가 일어나기도 쉬운 장세. 그러니까 해당 펀딩 레이트 자체가 최근 며칠 사이에 급격하게 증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최근 나왔던 리플의 강력한 상승 장대 양봉으로 인해 가지고 투자 심리 개선되면서 더욱더 큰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는 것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강력한 투자 심리까지도 받쳐주면서 리플의 강세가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국내 시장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거대한 양봉으로서 1000원 라인까지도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대로 강세장 진입해서 3000원까지 강력한 상승 랠리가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채널 차원에서도 기본적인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최근 제가 운영 중에 있는 계좌도 26%대 수익 중에 있는데요. 상승 이후에 매도 타점이 뜨는 경우에는 한 번 더 영상 통해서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투자 시장에서 후회를 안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절대로 지난 일에 대해서 되돌릴 수가 없다라는 거. 만약에 투자 시장에서요, 구독자분들께서 실수한 부분이 있다면은 당연히 경험 삼아 공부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서 중요한 건 해당 실수에 대해서 두 번 다시 반복을 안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는 너무 빨리 팔아서 후회하고 손절을 또 못해가지고 후회하고 이미 지나간 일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오히려 만들어서 투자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은데요. 누가 와도 과거에 대해서는 바꿀 수도 없고 돌이킬 수도 없습니다. 이미 지나간 손실에 대해서 되돌릴 수가 없는 것처럼 차라리 그 시간에 공부를 하시고 단기 종목에서 수익을 회복하는 시간이 더욱더 빠르실 거예요. 만약이라도 내가 지금 보유하고 있는 코인들이 다른 코인들에 비해 가지고 너무 상승이 없고 올라갈 때가 된 것 같고 괜히 내가 팔면 오를 것 같고 이런 마음이시라면은 이제부터 올라가야 될 텐데 생각보다는 현재 보유하고 있는 코인이 왜 상승을 안 하는지, 오른다면은 어디까지 그리고 언제 올라갈 건지, 이렇게 코인에 대해서 타점에 대해서 기술적인 분석과 더불어 가지고 거시경제 이슈, 코인 시장 내부 상황까지도 볼 줄 아셔야 됩니다. 지금처럼 시장 자체가 너무나도 좋고 불장일 때는요, 아닌 종목에 대해서는 내려놓는다라고 하더라도 빠르게 상승할 수 있는 상승이 가능한 코인들 위주로 단타로서 수익 실현을 지속적으로 쌓아 나가셔야 되는 시기인 거고, 코인 투자에 대해서 공부를 한다라고 해가지고 너무 거창하게 처음부터 공부하는 게 아니라 지금 시장에서 어떤 테마의 코인들이 상승을 하고 그 테마의 코인들이 상승폭이 나왔을 때 얼마만큼 상승폭이 나오는지 파악한 이후에 단기 고점에서 수익 실현을 위해 가지고 미리미리 목표가에 대해서 걸어 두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시대의 흐름과 맞춰가지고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따라가지 못한다면은 투자 시장에서는 계속 뒤처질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이라도 지금 시장에서요, 본인의 의지와는 반대로 계속 고점 매매하시고 매수하더라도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모르고 뭘 사야 될지조차도 모르신다면은 정답은 그냥 비트코인 매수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 저희가 5,800만원, 6,700만원, 8,500만원 라인에서 지속적인 매수 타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바가 있었고요.
너무 어려우시고 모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이런 타점에 대해서 그냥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따라와 주시기 바라고, 안전하고 고민 안 하시는 쪽으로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그냥 비트코인 매수하는 게 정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하지만 조금이라도 공부를 하시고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two track 전략으로서 중장기 종목과 단기 종목에 대해서 매수 매도를 통해 가지고 해당 단기 종목에서 나온 수익금을 절반 정도는 중장기 종목에 재투자를 하면서 수익에 대한 극대화를 누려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은 최소한의 그만큼의 노력을 하시는 게 당연하다라는 겁니다. 이런 노력의 결과가 남들이 10만원 벌 때 나는 20만원, 30만원 벌 수 있는 거고요. 이런 것들이 누적되고 쌓이면서 200만원, 300만원, 2천만원, 3천만원, 그리고 2억 원, 3억 원이 되는 겁니다. 아무런 노력도 없이 그냥 큰 수익만 바라신다면은 당연히 심리적으로 결과물 자체가 좋게 나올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채널 차원에서 전문적으로 운영 중에 있는 정보방에 대한 입장까지도 안내 도움 드리면서 계속 과거에 잡혀 있으시고 수익은 보고 싶은데 내가 보유하고 있는 코인이 안 올라가고 있는 종목들은 그냥 정리하시고, 이거 정리조차 안 하시고 다른 코인 종목에 대한 수익을 보기 원하신다면은 냉정하게 말씀드립니다. 마리 토끼에 대해서 전부 다 잡는 거는 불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만약에 안 오르는 코인에 대해서 현재 보유하고 있다? 안 오르는 코인은요, 상승하지 않는 그 이유가 있는 겁니다. 순환 매매 테마에 맞는 성격에 맞는 종목들 위주로 구성하시면서 매매를 하셔야 되는데, 안 오르는 종목 계속 쳐다봐봤자 결과적으로 봤을 때 잘 가는 놈들만 잘 가는, 한마디로 수익 보시는 분들만 수익 보는 장세가 지속된다는 거예요. 특히나 지금 시장에서 하루에 그래도 수십만 원 정도 이상의 수익 실현을 목표로도, 그리고 한 달에 수백만 원 정도 이상의 수익을 목표로 운영하기 너무나도 좋은 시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민만 하다가 불장 끝나가가지고 결국에 고점에서 다른 종목 매매했다가 남들 다 수익 보고 빠졌는데 나 혼자서 고점에서 물려가지고 손실 보고 있는 이런 최악의 상황만큼은 구독자분들이라면 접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반드시 영상 보시면서 공부하시고, 어려우시고 모르시는 분들은요, 채널 차원에서 전문적으로 운영 중에 있는 정보방 통해서 하셔가지고 도움 받아보셔도 됩니다. 이런 부분들 저희 영상 하단에 있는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 입장에 대한 도움 드릴 예정이고, 또다시 언제 찾아올지 모르는 불장 기다리면서 대응하는 것보다 지금처럼 이렇게 수익 보기 좋은 시기에 업비트 위주의 현물 매매로서 원칙 매매의 중요성을 한 번 더 생각을 해주시고, 후회하는 투자가 아니라 수익을 쌓아나가는 투자를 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채널 차원에서 전문적으로 운영 중인 정보 커뮤니티에 입장하기 위한 기본적인 신청 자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신청하시기 전에 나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이 맞는지, 내가 추구하는 투자 매매에 대한 방향성과 살펴봤을 때 잘 생각을 해보시고 신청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절대적으로 업비트로만 현물 매매로만 비중 조절 원칙 매매로서만 운영을 도움드리고 있기 때문에 업비트 이외의 모든 타 거래소에 대해서는 상담이나 설명조차도 드리지 않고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몰빵, 한방주의, 인생 역전이다 뭐 이런 식의 불나방 매매는 절대적으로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꾸준함으로써 길게 보실 분들께서만 신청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코인 매수해가지고 50%, 100% 이런 식의 수익 벌겠다는 마인드로 하시는 분들은 저희 쪽과는 맞지가 않기 때문에 50%의 수익을 얻고자 하는 건요, 반대로 50%의 손실 볼 각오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이 귀한 것처럼 제 시간도 마찬가지로 귀합니다. 단순하게 던져보기식 정보방 문의로서 한 분이 입장을 하시게 되면 정말로 필요로 하고 계시는 다른 분이 입장을 못 하시기 때문에 진정성을 가지고 우리와 함께 가실 분들만 신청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저희 채널 쪽으로 궁금증 남겨주시는 분들이 정보방에 대한 입장을 원하시는데 입장 신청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간단하게 안내 설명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컴퓨터 PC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영상 하단에 정보방 신청 혹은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거나 저희가 직접 이렇게 댓글창 상단에 고정을 해놓은 해당 링크를 클릭하셔서 접속하셔도 되고, 단순하게 댓글창에서 보이시는 010-5627-3403 번호로서 문의를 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링크를 클릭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성함이나 전화번호만 남겨주셔도 되고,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계신 종목이라든지 문의하고 싶으신 내용들 자유롭게 적어주시면 짱 안내 설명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모바일 버전 같은 경우는 현재 보이시는 사진을 참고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해당 댓글창을 클릭을 해보시면은 저희가 실제로 이렇게 댓글창 상단에 고정을 시켜놓은 정보방 신청을 누르시고 모바일에서도 이렇게 자유롭게 신청할 수 있는 기본적인 폼이 뜨기 때문에 방금 보여드렸던 PC 버전과 동일하게 신청을 주시면 됩니다. 해당 링크를 통한 신청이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는 현재 보이시는 010-5627-3403 번호로서 연락을 주시면 안내 도움드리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저희가 운영 중에 있는 정보방 같은 경우는 수년이 넘는 기간 동안 업비트 현물 매매로서만 현재 자리를 지켜오면서 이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시장 상황이 좋든 안 좋든 그리고 보합권이든 하락장이든 상승장이든 전혀 상관없이 업비트로만 현재 자리를 지켜올 수 있었던 이유는 그만큼 비중조절 원칙 매매가 정말 중요하다라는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한탕 크게 해가지고 인생 역전 노려보려는 허황된 수익률이 아니라 꾸준하게 쌓아올린 성은 절대로 쉽게 무너지지가 않습니다. 항상 업비트 현물로서만 안전하게 운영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현재 제가 직접 운영 도움 드리고 있는 정보 커뮤니티 방에서는 항상 안전하고 꾸준한 원칙 매매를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기본적인 매매에 대해서는 항상 본인이 직접 하셔야 되는 거고요. 내 계좌를 캡처해서 보내는 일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로 업비트 이외의 거래소는 반드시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하이 리스크로서 수십 퍼센트, 수백 퍼센트 수익으로서 현혹하는 일이 있다면은 이런 부분들 일단 의심하고 보셔야 됩니다. 네 번째, 선물 거래 같은 경우는 내가 잠을 자고 있는 동안에 한순간에 청산되면서 선물 투자금 전액을 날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지나친 욕심으로 인한 몰빵 투자, 한방주의 도박 성향의 매매는 내 계좌를 박살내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항상 비중조절 원칙 매매로서 꾸준한 수익을 쌓아 나가시기를 진심으로 응원드리겠습니다.